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또 즐거운 이제 주말이 시작되는 그 전날 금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방송은 최근에 또 사회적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그 발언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뭐 여러분들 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그 뭐 음식점 수를 뭐 그 제한을 한다, 뭐 총량제를 도입하겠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또 발언을 해서 이 사회적 논란을 또 일으키고 있죠. 지금 여러분 사진 제 뒤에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음식적 총량제 이런 발언을 했고요. 이게 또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또 이재명 후보를 또 옹호하는, 지지하는 사람들은 또 뭐 택시, 의사, 대학도 정원 제한하고 있다. 그런데 뭐 음식점도 뭐 이렇게 제한 못할 이유도 없다. 뭐 이런 또 그 입장을 또 취하고 있고 또 발언을 쏟아내고 있단 말이죠. 물론 거기에 비해서 또 이거 전체주의적 이런 발상이다. 어떻게 국가가 국민의 이런 자영업을 할 그런 그 기회조차 국가가 통제한다는 것인가 하고 또 비난하고 있기도 하고요. 뭐 정치적 진영 입장에 따라서 또는 어떤 그런 가치관에 따라서 물론 또 찬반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저는 그것보다는 기본적으로 과연 뭐 국회의원이라든가 또는 행정각부의 장관 또는 뭐 대통령, 이러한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고 의무를 부과하는 그러한 규제 정책, 그런 규제 정책 제도를 입안하고 시행하는 사람들이 그런 규제 정책을 입안하고 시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제1의 어떤 척도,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은 바로 무엇이냐. 저는 그 시각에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인데요. 무슨 말이냐. 그런 규제 정책을 입안하고 또는 그런 법률을 제정하고 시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제1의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은 과연 그러한 규제 정책이, 규제 입법이, 법률이 국민의 권리와 자유를 과연 얼마나 침해할 것인가? 과연 국민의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침해하는 것인가? 그 가치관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규제 정책이, 규제 입법이 국민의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한다면 그것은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하면 그것은 바로 위헌이죠. 왜? 우리나라 헌법이 물론 국민의 자유와 권리도 제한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헌법 제37조 제2항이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이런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죠. 그러나 이어서 그렇게 제한하는 경우에도 국민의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라고 정했거든요. 따라서 그러한 어떤 규제 정책, 규제 입법의 내용이 국민의 자유와 권리, 기본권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침해한다면 그것은 위헌이라는 얘기죠. 그러한 규제 정책을 위반하고 국민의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부분까지 침해하는 규제 정책을 위반하고 법률을 제정하고 시행한다. 그러면 그거는 헌법 위반의 직무 수행이 되는 것이죠. 탄핵 사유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바로 이재명 후보의 이 발언 논란으로 돌아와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 이재명 후보의 이러한 발상은 바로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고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재명 후보의 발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변호사 숫자도 제한하고 있고요. 또 택시 운송 대수도 제한하고 있죠. 운송 면허도 제한하고 있죠. 뭐 쿼터제라고 할까요? 제한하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변호사의 역할 그리고 이 택시 운송 사업의 역할, 이것은 공공성을 띠고 있죠. 공익성을 띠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에게나 이런 자격을 줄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래서 변호사 같은 경우는 변호사 시험을 치는 것이고, 택시 같은 경우는 또 그런 면허에 대한 엄격한 또 기준을 정한 것이고요. 아무나 변호사가 될 수가 없고 아무나 택시를 몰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일정한 제한을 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제한을 한다 하더라도 변호사 같은 경우는 변호사 자격시험을 로스쿨을 졸업하고 그다음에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면 변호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택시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일정 기간 또 그 운전 경력이 있어야 되고 그 면허 조건에 부합하는 어떤 기준을 충족을 하면 또 택시 면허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직업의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하는 것은 아니죠. 그러한 변호사가 되고 싶은 사람, 택시를 몰고 싶은 사람이 조금만 노력만 하면 그 직업을 가질 수는 있는 거니까 직업 선택의 자유를 본질적으로 침해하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음식점이라고 하는 것은 변호사라든가 택시 운송 사업처럼 그 정도의 공공성, 공익성을 띠는 것인가요? 그건 아니죠. 예. 그런데 그 음식점을 개업하려는 자를 단순히 그 음식점 숫자라고 하는 그런 기준에 의해서 정부가 허가를 좌우한다? 그것은 그 직업, 그 음식점을 운영하려고 하는 사람의 그 자유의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하는 것이죠. 왜? 적어도 만약에 그런 음식점 숫자가 너무 많다. 그것이 어떤 또 사회적인 문제를 또 야기한다라고 한다면 오케이, 뭐 제한한다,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그러면 그 제한하는 방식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객관적인 기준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은 어느 정도 조건을 갖추면 다 음식점업을 허가를 받아서 운영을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 음식점을 운영하고자 하는 사람에 대한 어떤 그 자격 기준이라고 할까요? 그것을 좀 엄격히 정한다든가, 또는 그 음식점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장소적 또는 시설적인 요건을 좀 더 엄격히 한다든가 하는 방식으로 음식점 수를 컨트롤한다면 그것은 뭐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조건만 충족하면 되니까. 그래서 그러한 방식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뭔가 음식점 수를 좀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다면 그것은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음식점을 운영하고자 하는 사람의 기회를 아예 원천적으로 뺏는 것은 아니니까요. 예. 그러나 이 음식점 숫자를 가지고 그 사람의 노력과는 전혀 상관없는 음식점 숫자라고 하는 그런 기준을 가지고 국가가 허가를 좌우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그 음식점을 하고자 하는 사람의 그런 기본적인 기회조차, 그런 노력할 기회조차 뺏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그 자유와 권리의, 음식점업을 영업하고자 하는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부분을 침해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음식점수 허가 총량제는 직업 그 자체, 음식점 운영하고자 하는 그 직업에 대한, 직업 자체에 대한 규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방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정하겠다고 하면 뭔가 자격 기준을 좀 엄격히 정한다든가 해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조절을 해야지, 이렇게 음식점 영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의 그런 기본적인 기회조차, 그리고 그 기회를 갖느냐 못 갖느냐를 정부가 음식점 수라고 하는 그런 기준에 의해서 좌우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국민의 기본권 침해, 기본권의 본질적 부분의 침해 금지라고 하는 우리 헌법상 가치에 부합하지 않는, 오히려 거기에 반대되는 그런 마인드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이재명 후보의 그런 발상은 그러한 마인드다라고 하는 것. 지도자로서는 도저히 가져서는 안 되는 그런 마인드다라고 저는 감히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재명 후보의 그런 음식점수 총량제 발언과 관련해서 기본적으로 이런 국민의 권리를 제한하고 의무를 부과하는 규제 정책, 규제 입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제1의 기준으로 삼을 것, 국민의 기본권 침해의 본질적 기본권, 국민의 기본권의 본질적 부분의 그런 침해라고 하는 기준, 그것이 필요하고 그러한 기준을 삼는 마인드가 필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